서울상에서 받은 약속어음 만기가 십 개월 남았네요. 십만 원을 신한은행에서 할인하고 할인료 만 원을 차감한 잔액을 당사 보통 예금계좌에 입금했다. 매각거래로 처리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매출 채권을 중도에 매각했을 경우 어떻게 합니까? 영업의 거래로 해갖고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게 됐어요. 할인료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회계 처리를 하시면 되는 거죠. 만기 때 추심이 일어났을 경우 영업거래죠. 이때는 수수료 비용인데 판관비가 되는 겁니다. 지금 매각거래로 처리하라고 그랬죠. 대변에 받을 어음, 서울상회에서 받은 어음이죠. 십만 원 매각한 거죠. 그러면서 자산 감소했습니다. 차변에 할인료를 차감한 금액이 보통 예금 계좌에 입금했죠. 보통 예금에 구만 원 입금됐습니다. 그리고 차변에 매출 채권 처분 손실, 영업의 비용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